와, 폭포 물살이 햇빛에 날리고 있어요. 와. 와. 오, 여기 아주 햇살이 멋집니다. 여기 폭포가 깊어서 안 들어갑니다. 와, <laughs> 이 산은 아주 좀 독특하네요. 당겨 볼게요. 절로 올라가는 길이 있나? 아니, 90도 올라가는 길인데.
오. 대만은 지금 9월인데 아직 좀 덥습니다. 그래서 오늘 산시아라는 타이베이에서 1시간 거리에 있는 산시아라는 데 계곡 산행을 왔는데요. 여기 좀 유명한 곳이라 사람이 많다 그럽니다. 지금 출발 시간이 7시 3분입니다. 오늘은 그 운삼폭포와 자매폭포 두 군데 다녀올 생각입니다. 제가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운삼폭포로 먼저 갈 겁니다. 오늘 날씨는 정말 좋습니다. 야, 여기 계곡도 멋있어요. 야, 햇살도 멋있고, 야, 여기로 올라가면은 저기 폭포 입구 가는 길을 조금 더 줄일 수 있습니다. 여기 비가 왔나 봐요. 많이 젖어 있네요. 조심해서 가겠습니다.
날씨 너무 좋죠. <laughs> 오늘 한국은 비가 온다는데 여기는 날씨 좋습니다. 처음에는 계속 오르막입니다. 야, 여기 <laughs> 와, 빨리 지나가야 되겠어요. 원래 이 차로 조금 더 올라도 되는데요, 길이 너무 좁아요. 그래서 지금은 차가 없지만 내려올 때 차가 많으면 교행이 안 되니까. 진짜 여기가 차 한 대 딱 지나가면 딱 맞는 길입니다. 오늘 토요일이니까 양쪽에 차가 오면은 진짜 교행하기 힘들겠어요. 여기 차 밑에 두고 오길 잘했다는 이야기입니다. <laughs> 예, 원래 여기 주차하면 되는데 올라오는데 15분밖에 안 되니까 밑에 주차했습니다. 이야, 여기 햇살이 정말 멋있네요. 와, 운심폭포, 아까 전에 운삼이었는데, 아, 운심이구나. 빨리 가면 45분, 늦게 가면 1시간 걸린다는 이야기네요. 오, 이게 멋져요. 이제 숲길로 접어들었습니다. 나무들이 햇살을 받아서 초록초록하네요.
예, 아침 일찍부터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올 줄 몰랐어요. 여기가 또 버스도 다니니까 더 그런 것 같아요. 여기 숲길이 참 평탄하고 좋네요. 오르막도 거의 없고. 이 물소리 참 좋죠. 아, 이 물소리 담아갈 수 없나요? <laughs> 이 참 좋은 숲입니다. 이 나무들도 참 좋아요. 공기는 너무 좋고요. 이게 무슨 식물일까요? <laughs> 이 쫙 펼쳐져 있네요. 자, 이렇게 쫙 펼쳐져 있습니다. 이 나무도 멋있네요.
아하. 야, 색깔이 참 이쁘죠, 이게. 야, 여기는 너덜 길이나요? 너덜 계곡인가요? <laughs> <laughs> 여기는 다시 정글이 됐어요. 이야, 오, 여기 멋집니다. 와, 와, 이야, 오, 여기 계곡이 생각보다 훨씬 좋습니다. <laughs> 와, 와, 폭포가 장관이네요. 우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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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와, 와, 여기 폭포가 정말 장관입니다. 점점 사람이 많이 오네요. 진짜 사람들이 많이 올만합니다, 여기가. 저기 계곡 쪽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보려고 합니다. 아, 여기가 저기 폭포 뒤쪽 계곡이네요. 야, 여기 밑쪽은 아주 깊어 보입니다. 오, 여기 밑으로 이렇게 폭포 쪽으로 또 연결된 것 같아요. 이제 운삼폭포를 뒤로 하고 자매폭포로 갑니다. 여기 진짜 힐링되는 장소입니다. 걷기 좋고요. 숲은 아름답고 폭포는 너무 멋있습니다.
이 나무가 대만의 빈랑이라는 나무입니다. 빈랑이 이렇게 각성제인데요. 그 열매를 갖다가 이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은 이 각성이 돼서 졸음이 안 온다 그러는데 이게 치아에 안 좋다 그래요. 어쨌든 뭐. 네, 아까 전에 이쪽에서 올라왔고요. 이 왼쪽으로 가면 이제 자매폭포. 자매폭포도 사람이 많을 것 같은데 어쨌든 조금 쉬다가 갈게요. 아, 차들이 엄청 많아요. 자매폭포로 가는 길입니다. 아, 여기 이 버려진 집이 있고, 아, 이게 유튜브에서 봤어요. <laughs> 이게 왼쪽으로 가는 게 맞습니다. 여기 버섯이 아주 이쁘게 폈어요. 이게 폭포에 잘 잡혔을지 모르겠지만, 여기 자매폭포는 그렇게 멀지 않다고 들었습니다. 금방 도착하겠죠. 아, 여기가 조금 가파르네요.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laughs> 여기 사람 많을 줄 알았는데 사람이 없어서 좋습니다. 와, 정말 시원해요. 우후.
여기가 많이 깊어요, 보니까. 여기가 참 멋지네요. 이제 다시 돌아갑니다, 이제. 여기 계곡도 사람들이 많이 놀고 있네요, 물에서. 이제 오늘 다 마쳤고요. 지금 시간이 11시 14분입니다. 차들이 엄청 많았어요.